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TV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에 위치한 정박형 바퀴 달린 집을 전문적으로 제작하고 있는 캠핑홀릭이라는 데 방문 드렸습니다. 외부에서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전시장 및 제작동으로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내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제작이 되고 있고요. 농막 및 체류형 쉼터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가성비 있게 1,000만 원대로 제작을 했는데, 동급 모델 보시면은 싱크대가 별도다, 뭐가 별도다, 뭐가 별도다 해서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상당히 가격이 올라가는데요. 이번에 캠핑홀릭에서는 모든 걸 다 추가를 해서도 가성비가 정말 훌륭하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가로가 7m, 세로가 2.9m로 폭을 상당히 넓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네, 이렇게 폭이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막 6평보다 조금 더 큽니다. 네, 6.15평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이 카라반 출입문이었다면 요거는 집처럼, 네, 주택처럼, 네, 이렇게 일반 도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GRP 판넬 50T, 30T, 그리고 난연 EPS 판넬 한 50T 정도 사용하는데, 이번에 캠핑홀릭에서는 100T 난연 판넬을 이용을 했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3mm 정도 합판을 한 번 더 댄 다음에 그 안쪽에 도배를 하셨는데요. 그리고 캠핑카TV 구독자 이벤트로 실내는 이벤트 제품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보시면 아마 이벤트에 선택이 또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 A-프레임이 되어 있는데요. 모두 아연 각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아연 각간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까지가 농막으로만 하면 프레임으로 보는 거고요. 그 밑에 2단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하부를 강철 프레임화, 그래서 모두 아연 각간을 사용을 하셨다라는 부분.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웃트리거가 지금 보이고 있죠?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뒤에도 되어 있는데요. 이 아웃트리거가 사실 주춧돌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춧돌 같은 경우에는 오래 쓰다 보면 왼쪽이 처지거나 오른쪽이 처지거나, 그래서 수평이 안 맞아서 잠을 주무실 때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주춧돌을 또 올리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박형 바퀴 달린 집은 그냥 아우트리거만 살짝 올리면 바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특별한 장점이 또 있죠. 바퀴가 달렸기 때문에 인허가, 신고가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바퀴 달린 집을 한 20년 이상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퀄리티가 상당히 좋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코너에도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잘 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픽스창을 만들어 주셨고요. 밤에 서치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거실의 대창, 네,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거실 대창 큼지막하게 만들어 주셨고, 라운드 형식의 지붕, 그리고 절대 물이 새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네, 그거는 100% 자부하신다고 하니까 확실하게, 네, 20년 정도 만드셨으니까 아마 노하우는 충분히 쌓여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2.9m로 제작이 되는데, 저 이제 촬영하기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모델도 지금 바깥에 잠시 꺼내놨는데요. 이건 폭이 더 큽니다. 그래서 폭은 뭐 3.3m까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길이도 조금 더 늘려서도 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밑에 바퀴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그리고 싱크대, 화장실 모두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인데요. 기존의 동일한 모델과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실내 인테리어 너무나 예쁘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네, 안에 들어가 보면 소형주택에 온 그런 느낌, 별장에 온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보기에는 카라반처럼 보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아, 카라반을 갖다 놨구나. 그래서 세컨하우스, 소형주택, 뭐 전원주택 옆에 게스트하우스용으로도 딱 갖다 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캠핑홀릭 700S 모델입니다. 모델명 700S라고 진 이유가 길이가 7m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네, 그렇게 지어주신 것 같고요. 자, 빌트인 가전을 또 포함해서도 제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빌트인 가전 옵션을 선택을 하게 되면 빌트인 가전을 딱딱딱딱 집어넣고 딱 몸만 오시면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캠핑장이나 나만의 세컨하우스, 농가주택 옆에 놓고 사용하시면 상당히 유용한 그런 캠핑홀릭 700S 모델. 자, 실내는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그럼 잠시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캠핑홀릭 700S 실내 들어왔습니다. 자, 오른쪽에 출입문 방식입니다. 기존 다른 모델과 다르게 출입문이 일반 주택에서 사용하는 출입문, 넓은 출입문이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반대쪽이 이렇게 주방입니다. 네. 자, 이런 주방 보셨나요? 정박형 카라반에 이런 주방을 넣으셨습니다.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장까지 넣어주셨는데요. 아, 요게 사실은 옵션이라고 합니다. 옵션인데 이번에 캠핑카TV 구독자 이벤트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10분에게 선착순 10분에게만 냉장고장과 상부장을 드리는 이벤트, 네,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10분이 끝나면 아마 요게 아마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싱크대도 네, 하이라이트 네, 19 되어 있고요. 개수대, 그 다음에 하부장, 요 싱크대는 네, 기본사항입니다. 기본사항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 등과, 자, 옆에 보시면 네, 무드등 보이고 있죠? 자, 무드등이 짝짝짝짝짝짝 해서 네, 전체적으로 무드등, 좌측도 무드등 보시면 우물천장 느낌이 나는 그런 무드등이 적용이 됐어요. 그리고 전체 다 매립등으로, 네, LED 매립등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런 모습이거든요. 정말 네, 정박형 카라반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아, 너무너무 잘 만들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분전원 같은 경우도 69, 네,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전열 1, 인덕션, 주방, 거실, 에어컨, 전등 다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분전반, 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화장실을 이렇게 따로 등을 지게 만드는 게 여성분들이 좋아합니다. 주방 옆에 화장실이 있으면 여성분들이 좀 싫어하더라고요. 요리를 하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올 때 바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러한 레이아웃이 여성분들이 좋아한다라는 부분. 네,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분, 네, 일반 네, 주택에서 사용하는 분, 아, 전기 온수기가 30리터가 아니고 50리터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이 전기 온수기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물이 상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3분, 그 다음에 뜨거운 물로 사용했을 때는 2분 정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 그래서 찬물과 섞어 쓰기 때문에 3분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그리고 좌측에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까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방수 처리 네, 이게 알루미늄 판넬 같기도 하고요. 방수 처리가 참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화이트 색상, 그리고 좌변기, 세면대는 샤워 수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거울까지 되어 있는, 그리고 화장실 그래서 상당히 크게 제작이 됐고요. 물구배도 중앙으로, 네, 확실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정박형 바퀴 달린 집, 정박형 카라반 많이 촬영을 했는데 일단 퀄리티 면에서는 제일 우수합니다. 제가 봤을 때. 반대편 한번 볼까요? 네, 이런 모습이에요. 오른쪽에 환기창, 측면에도 넓은, 네, 얇지만 넓은 환기창, 그리고 전면에 대창까지. 네, 개방감 있게 제작이 된 것 같고요. 네, 우물천장처럼 이렇게 보시면, 네, 간접등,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기 온돌 판넬로 난방을 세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SPC 강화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SPC 강화마루 내지는 모노룸 장판, 관리가 편한 모노룸 장판으로도 변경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바닥재는 내가 원하는 바닥재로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자, 콘센트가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고, 네, 콘센트를 군데군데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콘센트에도 장점이 있는데요. 이 콘센트가 옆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이유가, 콘센트가 약간 사선으로 삐딱하게 되어 있으면 이 콘센트가 간섭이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간섭이 없다라는 부분. 요 비슷한 걸 또 꽂아도 서로 간에 간섭이 없죠. 그래서 이 콘센트 하나하나도 신경을 쓰셨다. 네, 그런 부분을 듣고서 자, 제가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부분. 캠핑카TV 구독자 이벤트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현재 100T 난연 판넬에 EPS 판넬에 안쪽에 3mm 합판을 한 번 더 대고요. 그 다음에 현재 이게 일반 합지가 아닙니다. 요게 실크 벽지라고 하는 거예요. 실크 벽지를 요렇게 라운드 형식부터 전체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됐어요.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감을 하니까, 네, 실크 벽지는, 네, 대표님께서 하신 게 아니고 전문적으로 도배를 하신 분한테 의뢰를 해서, 이 실크 벽지값만 작업비까지 100만 원 이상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6평 도배를 하는데 100만 원 이상 들어갔느냐. 저는 믿기지가 않는다. 그런데 상당히 고급형 실크 벽지를 이렇게 발라주셨는데 이 실크 벽지 또한 10분에 한해서 이번에 캠핑카TV 구독자 이벤트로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급 실크 벽지, 그 다음에 냉장고장, 상부장까지 해서 세 가지 옵션을 기본사항으로 10분에게 제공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선착순 10분이 끝나면 바로 상부장과 냉장고장, 그 다음에 실크 벽지는 합지로 변경이 된다고 하니까요. 그 점 감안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크기는 2.9에 7m, 폭을 좀 더 늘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보시는 이 인테리어를 그대로 적용을 해서 길이를 늘려서 이 부분을 또 방으로도 만들 수도 있고요. 현재 모델은 7m이기 때문에 거실 통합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번 모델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지금 출입구에 있는 모델도 완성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전체적인 옵션을 잠시 말씀드리면요. 제품명은 캠핑홀릭 700S 모델, 내부 벽 3mm 판넬 작업이 되고요. 실크 도배 작업, 온수기는 50리터, 바닥 난방, SPC 강화마루, 싱크대, 상부장, 냉장고장, 천정 무드 등, 야외 투광기까지 포함을 해서 이중 보강 강철 프레임으로 설계가 된 캠핑홀릭 700S 모델입니다. 여기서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벽걸이 에어컨, 그 다음에 TV, 냉장고, 전자레인지, 세탁기 등등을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그 빌트인으로 가전을 세팅을 해서 한 방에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송 및 현장 설치 비용은 별도로 진행이 됩니다. 주문 제작 기간 같은 경우에는 2개월에서 약 3개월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가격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가격은 이렇게 풀옵션의 실크 벽지, 냉장고장, 상부장까지 모두 포함해서 현재 보시고 있는 이 상태 그대로 해서 부가세까지 포함을 해서 1690만 원에 10분께 이벤트로 제공이 되고요. 이벤트가 끝나면 합지와 상부장, 냉장고장은 없이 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캠핑홀릭에서 야심차게 인허가, 그 다음에 신고가 필요 없는 정박형 바퀴 달린 집, 세컨하우스 옆에 전원주택의 옆에 놓고 농막 및 체류형 쉼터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Gonna stay in this moment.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nna lay here on the grass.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 'Cause the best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Oh, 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I'm coming home to you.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Oh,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I have seen many places where the beauty never ends. Different cities, friendly faces, and perhaps I'm going back. But I don't have to be chasing every dream that I have.